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옷장사의 보물지도의 남윤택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추석 연휴도 좀 길게 있었고 제가 시험 일정도 좀 있어서 2주 정도 제가 영상으로 인사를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모든 일정들이 다 끝나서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영상 준비할 텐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 가운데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혹 저도 공부하면서 남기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있으면 정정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저도 도움이 많이 되고 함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와 같이 이렇게 공부를 계속 참여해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저도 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미국 주식 특집으로 수소 관련주인 플러그 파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페 식구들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신 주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 플러그 파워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투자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 파워는 1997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1999년 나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ticker는 PLUG고요. 미국에 소재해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현재 주가 기준으로 25조 9천억 원 정도가 좀 넘고요. 주식수도 5억 7천여 주가 좀 넘습니다. 주요 주주로 1대 주주인 SK가 9.5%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1조 6천억 원 정도를 투자했고요. 여기 오른쪽 사진에 보이시면 요 분이 플러그파워 CEO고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분이 SK그룹의 최태원 회장이죠. 제일 먼저 회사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회사 홈페이지예요. 대부분 다 영어로 돼 있어서 저도 이렇게 딱 보면 한눈에 안 들어오긴 하는데, 얘네가 수소 관련된 기업이잖아요. 각 상품마다 이렇게 영어로 된 이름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프로젠, 젠드라이브, 젠슈어, 젠케어, 젠퓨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름들이 나뉘어져 있는데 각 이름별로 사업 부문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이런 사업들이 있는데 한번 쭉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고요. 플러그 파워가 어떤 기업이냐 라고 한마디로 정의를 내린다면 수전해 설비와 수소 연료 전지를 제조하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플러그 파워처럼 수소 수전해 연료 전지를 주요 업으로 하는 동종 업종들이 좀 있는데요. 글로벌 기업 중에 플러그 파워 외에 발라드 파워, 캐나다 기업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룸에너지, 퓨어셀 에너지가 있고 영국의 ITM 파워, 그리고 노르웨이의 넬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실 기업이 이 블룸에너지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료전지를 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플러그 파워는 PEMFC라고 하는 연료전지를 주력으로 만들고 있고, 블룸에너지는 고체산화물 연료전지인 SOFC라고 하는 연료전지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플러그파워도 SK가 1대 주주로 있고 블룸에너지도 역시 SK가 투자를 했습니다. 블룸에너지는 에코플랜트에서 합작법인을 만들었죠. 그래서 블룸 SK 퓨어셀이라고 하는 합작법인을 가지고 있고, 플러그파워는 이제 SK 지주사가 투자를 한 회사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SK가 한마디로 블룸에너지도 투자하고 플러그파워에도 투자를 했고요. 또 최근에 그 원자력 발전 관련된 테라파워에도 또 투자를 했죠. 그러니까 에너지 관련된 쪽은 여기저기 다 지금 발을 뻗어서 투자를 한 기업이 SK그룹이다라고 볼 수 있고, 블룸에너지와 플러그파워가 많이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시총면으로 봤을 때는 플러그파워가 22조, 블룸에너지는 6조 원 정도로 시가총액 차이가 한 3배 이상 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시가총액이 낮은 블룸에너지가 매출 규모는 훨씬 높아요. 한 1조 3천억 원 정도 매출이 나오고 있고, 플러그파워는 6천억 원 정도를 상회하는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블룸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라고 할 정도로 수익성이 많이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료전지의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전해질의 종류에 따라서 연료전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해질이라고 하면 쉽게 설명드려서 물에 녹는 물질로 전기가 흐르게 해주는 물질을 전해질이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전해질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연료전지의 종류가 이렇게 나뉩니다. 대표적인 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PEMFC죠. 고분자 전해질형. 그리고 그 다음에 블룸에너지가 채택하고 있는 SOFC, 고체산화물형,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하는데, 고체산화물형 연료전지가 효율 면에 있어서는 훨씬 더 높습니다. 대신에 동작 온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일반 가정용이나 상업용으로는 쓰기에 좀 부적절하고요. 주로 대용량 발전용으로 좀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발전 효율이 높은 대신에 동작 온도가 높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이나 에너지 소모가 많다라는 부분들이 단점으로 좀 꼽을 수 있고, 플러그 파워가 이제 만들고 있는 PEMFC 같은 경우에는 저온에서도 작동하기 때문에 가정이나 상업용에 다양하게 범용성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현재는 이 PEMFC에서 3세대 연료전지라고 할 수 있는 고체 산화물형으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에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보실 때 이 upstream, downstream 이런 얘기들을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석유를 시추하고 운송하고 그리고 정유소에 유통을 하잖아요. 이 과정들을 upstream, midstream, downstream이라고 나눕니다. Upstream은 탐사, 시추, 자원을 생산하는 과정들을 맡는 기업들을 upstream 기업이라고 하고요. Midstream은 운송과 저장, 그리고 downstream은 유통과 판매를 담당하는 업체들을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upstream부터 midstream, downstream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룬 기업은 플러그 파워가 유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쟁 상대인 블룸에너지조차도 지금 현재 downstream에 의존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이 수전해 설비를 만들겠다라고 해서 upstream 산업 또한 투자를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까지를 봤을 때는 downstream에만 국한되어 있는 반면에 플러그파워는 upstream부터 downstream까지 이렇게 수직 계열화를 만들어 놓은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익성 개선이 더 빨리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러그파워의 사업들을 나눠보면 연료전지, 그리고 수소를 운송하고 저장하고, 그리고 플랜트를 또 만들어주고 충전소 사업까지 제공해주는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 지게차도 두산 밥캣과 같이 협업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이 수소 지게차 안에 들어가는 연료전지는 이렇게 수소 연료전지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이 연료전지에 수소가 계속 또 필요하잖아요. 충전해서 쓰려면 관련된 수소 충전소나 수소도 또한 공급하는 것도 같이 이렇게 묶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 부문별 매출액 비중을 보면요. 연료전지와 인프라 사업이 78%로 가장 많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포함된 대부분이 수소 지게차를 판매하고 거기에 관련된 연료전지와 그린수소를 제공하는 그런 사업으로 가장 많은 매출 비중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까지는 그린수소보다는 그레이수소를 사와서 판매하는 것으로 매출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는 그레이수소에서 그린수소 비중이 점점 더 많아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주요 고객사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대표적인 주력 매출이 아마존이나 월마트, 페덱스 같은 수소 물류센터 솔루션을 제공해줌으로 인해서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데이터 센터의 연료전지를 또 공급을 했죠. 그리고 모빌리티 연료전지 또한 지금 매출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파워의 경쟁력이 무엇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IRA 수혜가 있습니다. 이 미국에서 최근에 발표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잖아요. 이게 미국의 친환경 정책이라고도 불리는데, 그린 수소를 생산을 하면 1kg당 3달러를 세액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PTC라고 해서 Production Tax Credit인가? 아무튼 이렇게 약자를 써요. 한마디로 탄소 배출을 적게 하는 수소를 생산할 때마다 거기에 맞는 세액공제를 해주겠다. 이게 뭐 그린 수소가 1kg당 3달러다. 그리고 뭐 그레이 수소는 1kg당 몇 달러를 지원을 해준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탄소를 배출하는 그 양에 따라서 세액공제되는 달러 지원액이 달라져요. 그린 수소는 탄소 배출이 거의 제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제로에 가까운 탄소 배출에 해당되는 세액공제액이 3달러입니다. 두 번째로 미국의 그린 수소 생산 단가가 6달러에서 30년에는 1달러로 낮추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거래되는 그레이 수소가 키로당 2.5달러인데 비해서 그린 수소는 6달러로 굉장히 많이 비싼데, 이 PTC, IRA의 수혜로 인해서 3달러를 지원을 받으면 앞으로 그린수소 생산 단가가 3달러까지 이제 내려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30년에는 정말 여기 1달러까지도 내려갈 수 있겠죠. 앞으로는 이런 생산 세액 공제 혜택을 통해서 플러그 파워가 생산하는 그린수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욱더 수익은 개선될 것이다 라는 것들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수소 공장을 계속 증설하고 있어요. 현재는 한 70톤 이하밖에 하루에 생산할 수가 없는데 25년에는 하루에 500톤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의 capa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2020년도에는 그린수소가 지금 한 개밖에 없는데 2025년에 와서는 그린수소 생산 공장을 5개로 늘릴 거고, 하루에 생산되는 그린수소를 2025년에는 500톤에서 28년에는 1000톤까지 늘리겠다. 그리고 충전소 또한 지금 100개밖에 없는데 2025년에 500개까지 늘리겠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목표치가 말 그대로 되면 이 생산세액 공제 정책 수혜를 통해서 더 많은 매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조가 나오겠죠. 그리고 두 번째 경쟁력으로 수소 value chain 수직 계열화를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부분이에요. 풍력이나 태양광 에너지를 통해서 물을 전기분해해서 얻는 그린수소를 액화하여서 운송하고 저장하고 충전 사업을 통해서 최종 사용자에게 공급하는 이러한 수소 value chain을 수직 계열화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 시장이 더 활성화됨에 따라서 플러그 파워가 갖게 되는 수익 개선은 그 폭이 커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자체적인 수직 계열화를 이뤄놨기 때문에 영업 마진 또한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명실상부한 세계 1위 액화수소 제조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설명을 제가 좀 빨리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격적인 투자 활동과 파트너십을 맺은 것에 대한 이제 뉴스인데요. 첫 번째로 플러그 파워가 프랑스의 리프라는 회사와 그린수소 생산을 맞손을 잡았다. 그리고 르노와 또 합작사 하이비아를 설립을 해서 수소 연료전지 공장을 가동을 할 건데 2022년 말까지 연간 연료전지 1000개 생산 능력을 확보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SK 플러그 하이버스, 이게 뭐냐면요, SK E&S랑 플러그 파워가 합작 법인을 냈습니다. 그 이름이 SK 플러그 하이버스예요. 이 합작 법인이 쿠팡의 국내 최초 수소 물류센터를 구축을 하는데, 지금 현재 대부분의 물류센터가 디젤 지게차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 디젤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나 매연 등의 환경오염 문제가 계속 지적이 돼서 근로자의 건강도 안 좋고 환경오염도 많이 배출이 돼서 요거를 이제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최근에 전동지게차가 많이 이제 늘었죠. 근데 전동지게차의 단점은 운행시간이 짧고 충전시간이 6시간이나 걸리는 데 비해서 수소는 매연도 발생 안 하고 환경 문제도 없고요. 1회 충전으로 8시간 운행이 가능하고 충전 시간도 3분에서 5분 내로 굉장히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비싼 거 빼고 다 좋죠. 그렇기 때문에 수소로 물류센터를 구축하는 것들을 SK 플러그 하이버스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플러그 파워 합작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이익을 공유하겠죠. 또 2024년에 인천 청라에 수소설비 생산 공장을 건립한다라는 내용이고, 미국 뉴욕의 연료전지 공장에 첫 삽을 떴다. 그래서 5,500만 달러를 투입해서 그린수소 공장을 뉴욕에 지었다. 그리고 플러그 파워가 덴마크의 SBL의 전해조 건설을 추진을 하고 있다. 1기가와트급 규모다라고 나오고요. 또 3억 달러 규모의 그린수소 발전소를 두 곳에 건설했는데 한 곳이 어디냐? 뉴욕주 북부의 제네시 카운티에 공장한 45톤 액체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라고 하고, 두 번째는 조지아주 여기에 위치한 15톤 규모의 액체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이런 규모를 2023년부터 시작한다. 또 하나는 벨기에에서 그린수소 생산에 나섰다. 하루에 35톤 규모. 그리고 월마트에도 녹색 수소를 제공한다라는 내용이 또 뉴스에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아마존에 액체 그린 수소를 공급한다는 내용이죠. 2025년 부터 연간 1만 950톤 규모로 이제 생산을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아마존은 2016년부터 70개 유통센터에서 플러그 파워를 통해서 지게차 배터리를 공급을 받고 수소 지게차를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 1만 5천 개 이상의 연료전지를 배포하는 데 도움을 줬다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액체 그린 수소도 계속 이렇게 공급을 받을 것이라고 계약을 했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연료전지를 또 플러그 파워가 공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는 플러그 파워와 함께 이 시험 프로젝트 발전기를 개발했다. 이 발전기가 3메가와트급이어서 큰 규모는 아닌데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데이터 센터의 연료전지 발전기를 공급을 했다라는 것은 중요한 레퍼런스로 구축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좋은 뉴스는 아닌데요. 뉴스가 있어서 좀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플러그 파워가 과거에 2021년 3월 16일쯤에 이게 발표가 났는데 회계 조작했나라는 좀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그때 당시에 20%가 급락했던 뉴스인데 오래된 뉴스죠. 근데 이게 보면 오류인지 뭐 주가 조작인지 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난 2, 3년간의 회계 장부상 오류가 드러났다. 그래서 회계 오류가 발견돼 장부를 재작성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관련돼서 그때 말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거는 최근도 완전 최근이에요. 보시면 9월 16일 오전 7시니까 어제죠. 바로 어제 날짜에 나왔던 뉴스인데 SK 투자 플러그파워 미 집단소송사 임원들 내부자 거래 허위 진실로 기소. 이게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포함해서 2016년부터 부적절한 회계 관행이 드러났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어떤 내부자 거래나 허위 진술로 기소를 당했다라는 내용인데 내용을 보시면 플러그 파워의 임원들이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집단 소송에서 내부자 거래와 허위 오해의 소지를 불러올 수 있는 진술을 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다.
앤디 마시 최고 경영자와 폴 미들턴 최고 재무 책임자가 회사의 수소연료전지 사업의 수익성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거짓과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진술을 했다라고 주장했다. 그래서 이거 내용으로 지금 기소를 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좋지 않은 뉴스죠. 뭐 이것에 대해서 뭐 큰 주가의 변동은 없을 것이다 라는 뭐 뉴스도 좀 있기는 한데, 어찌됐든 간에 이런 의혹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뭐 회계 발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는 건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은 뉴스는 아니죠. 이게 어떤 사실관계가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런 게 있다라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무와 차트를 보겠습니다. 재무를 간단히 볼게요. 원 단위로 환산했어요. 2021년 매출을 보면 6,900억, 거의 7천억 정도 매출이 났는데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이제 6,300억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이 난 만큼 적자가 났죠. 계속 적자를 이제 유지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과연 안전한 거냐, 투자하시는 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SK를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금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총 자본이 6조 4천억 원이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그리고 부채가 1조 8천억 원. 그러니까 순자본이 현재 지금 6조 4천억 원 정도가 있기 때문에 매년 6천억 원의 적자가 나더라도 공장이 본격적으로 생성이 되는 이제 2025년을 보고 있는데 그때까지는 충분히 운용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있다. 지금 부채 비율이 한 15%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안정적이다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재무적인 리스크는 크게 없다라고 판단이 들지만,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런 회계 리스크나 과연 수소산업이 언제 본격적으로 개화가 될 것인가에 대한 리스크는 뭐 어느 기업이든 다 갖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미래 가치를 보고 이 기업에 투자를 하신다라고 봤을 때는 한 방에 몰빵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투자 시점에 이렇게 분할 투자를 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요때가 역사적인 전고점이죠. 75달러까지 갔던 기업이에요. 21년 1월에 75달러까지 갔던 게 현재는 12달러를 찍고 바닥에서 지금 올라와서 현재는 28.5달러 정도를 박스권을 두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25달러 그리고 30달러 요 박스권을 현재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근 한 달간 요 구간에서 지금 묶여있는 상황인데, 가장 저항이 센 요 30달러를 넘는 그 시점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여지고요. 요 지지선을 깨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셔야겠죠. 그래서 비중 조절이라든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세우셔서 플러그파워 투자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옷장사의 보물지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